안녕하세요. 책할머니입니다. 캐리 커크우드의 올바른 생각의 힘 네 번째로 읽겠습니다. 오늘 읽을 내용이 굉장히 재미있어요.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는 말 있죠? 작전본부 같은 느낌으로 읽을게요. 81페이지입니다. 하나님 영광의 피난처에 있는 우리의 자리를 방해하려고 마귀가 사용하는 네 가지 계책 또는 전략을 검토해보자. 이는 마귀의 기초 교본에 나오는 것들이다. 첫째, 용서하지 않음. 하나님과의 사귐을 단절시키는 기본 원리다. 마귀는 용서하지 않음이 영광의 보호막을 걷어낸다는 점을 알고 거점을 확보한 후 그 용서하지 않는 것이 바뀔 때까지 놓아주지 않을 것이다. 둘째, 시험. 목록에서 두 번째로 중요하다. 시험받는 것은 죄가 아니지만 그것에 굴복하는 것은 죄다. 시험 초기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빨리 알면 알수록 저항하여 방향을 전환하기가 쉽다. Temptation과 테스트의 차이를 분명히 하겠다. 하나님은 유혹하시지 않으시지만 시험하실 수 있다. 테스트는 성장이 목적이다. 하나님은 당신이 넘어질 이유를 찾지 않으시고 당신을 성장시킬 믿음을 찾고 계신다. 셋째, 속임. 속임은 재빨리 감지하기가 쉽지 않다. 익숙한 도구로 작업하기 때문이다. 공범이 있을 수밖에 없다. 합리적으로 보이는 생각이 공범이다. 비록 뒤튼 것이긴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도 인용한다. 속임은 방향을 잃게 만들고 아무런 목적도 없이 진리를 찾아 헤매게 만든다. 속임이 마음의 눈을 가려 단순한 진리조차 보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속임은 처음에는 합리적인 호소로 시작된다. 그러나 조금만 지나면 경로를 이탈하여 헤매게 한다. 속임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 않는다. 익숙하고 표준적인 것이 될 때까지 그 조건들을 점차 수용한 결과 발생하는 것이다. 넷째, 참소.
비난은 법정에서 검사의 역할과 비슷하다. 왜 하나님이 우리 기도에 응답해서는 안 되는지, 또 우리에게 자비를 베풀면 안 되는지 보여주고 싶어 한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 편에 서서 우리 사건을 변호하신다. 마귀가 거점을 확보할 수 있는 유일한 방식은 마음의 생각을 통해서다. 마귀는 응답되지 않은 모든 기도와 그로 인해 당신이 느끼는 실망을 근거로 하나님을 탓하게 도와준다. 환경이 왜 우리를 거슬러 돌아가는지 우리가 항상 이해할 수는 없어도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최소한 하나님이 우리의 적이 아니라는 점이다. 그분은 우리가 사는 동안 언제나 우리를 붙들고 계신다. 적의 전술 무기가 발각됐네요. 용서하지 않는 것, 유혹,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유혹이죠. 속임, 참소. 어느 무기에 취약하신지 생각해 보셨어요? 이 무기들을 한방에 무력화시킬 우리 쪽의 강력한 무기가 뭘까요? 제 생각을 말하지 않을래요. 각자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공통분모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또 하나님만 선과 악의 기준이시고요. 우리를 위해서 마귀와의 전쟁에서 이미 승리하셨고 그 승리를 우리 각 개인의 것이 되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 이게 최소한의 공통분모라고 생각합니다. 옛날 유머인데요. 우리는 깻잎 반장 차이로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넉넉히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있는 곳은 하나님 영광의 피난처입니다. 승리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